컴퓨터수리 전문 컴수리존입니다. 옷가게를 운영하시는데 업무용으로 십오 에스 에프큐 일공칠오 투 HP 노트북을 구입하셨습니다. 출장으로 윈도우 십 설치를 부탁하시더라고요. 장소가 어디든 전원이 켜지고 인터넷만 연결된다면 상관없습니다. 이미 개봉을 해서 전원이 켜지는 것은 확인하셨습니다. 이씨에스 키를 눌러서 Startup 메뉴로 들어갑니다. 에프 구 키를 누르면 Boot Device Options에서 부팅 순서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유에스비 씨디롬으로 부팅했습니다. 이상하게 뭔가 찜찜했습니다. 가상 윈도우로 부팅해서 에이치디 튠 프로를 실행했습니다. 이상하죠? 보기에 저장 장치가 너무 불안정합니다. 마이크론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고장일까요? 다행인 것은 이후부터는 전혀 문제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마이크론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는 용량이 충분해서 파티션은 나누지 않고 진행했습니다. 확실히 최근 출시되는 노트북은 속도가 빠릅니다. 십오 에스 에프큐 일공칠오 투 HP 노트북은 바로 인터넷이 연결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여기까지 하면 끝인 줄 아시죠? 절대 아닙니다. 아직 확인해야 할 부분이 남아있습니다. 노트북 사양도 파악하고 드라이버 목록도 확인했습니다. 모든 드라이버가 자동으로 설치됐더라고요. 간단한 작업인 만큼 현장에서 해결해드렸습니다. 만약 필요한 프로그램이 있다면 언제든지 말씀해주세요. 지금까지 컴퓨터수리 전문 컴수리존의 진짜 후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